우리 MANDURO 초보들끼리 누가 더 먼저 올라가나 내기했어 지금. 지금 수영이 형 저기, 저기, 저기서 저러면 어떡하냐. 우리 초보가 필인데. 고고! 지금 일단 초보들 중에서 올라온 사람은 없어. 고고! 아직 MANDURO 초보들 중에서 아직 올라온 사람 없습니다. 안재균이 유력한데 지금. 안재균 유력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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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그렇게 하면 uphill 두 번 칠 체력을 네가 그거 한 번 오토바이 끌면서 다 쓰는 거요. 아이고, 그대로 또 들어갔네. 어떻게 할 거야? 잡아 당길 거야, 밀 거야? 잡아 당길 거야? 야, 그냥 일으켜. 재균아, 거기서 힘쓰지 말라니까. 그냥 일으켜. 일으켜서 그냥 시동 걸고 일로 가도 되겠다. 일로 시동 걸고. 쓸데없이 힘쓰지 마. 엄마. <laughs> 거기서 좀 너 다섯 번 칠 체력을 썼어 지금. 어설프게 잡아 당겨서 그래. 그러니까 자꾸 뒤로 바퀴가 흐르잖아. 확 당기든지 확 밀든지 해야지. 엄매? 아니 그걸 왜 눕혀서 하냐 힘들게. 그래서 uphill 어떻게 치냐 그렇게 힘들어서. 핸들 흔들어. 낙원이 최낙원이. 오. 아, 철우 형. 아유, 아우, 낙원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일단 철우 형은 초보가 아니야. 좀비도 초보가 아니야. 이제 최낙원이. 최낙원이 더 불어야지. 오른쪽으로 올라타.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올라가. 응. 어떻게 일으킬 거야? 어떻게 일으킬 거야? 스텝 때문에 저렇게 끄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근데 막 진짜 막 절벽 같은 데서 어떻게 안 될 때는 저렇게 질질 끄는데, 악셀을 불었는데 알피엠이 안 뜬 거 아니야? 그때는 클러치를 반 클러치를 좀 써줘야지. 거기서 계속 질질 끌려가니까 앞을 밀든 땡기든 해서 빨리 바꿔줘야지 얘를. 그 다음에 확, 확 잡아 당겨봐. 그럼 네 쪽으로 당겨져. 앞바퀴 드는 느낌. 어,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돌리는 것도 훈련이요. 냅둬. 진짜 잘못됐을 때만 도와줘. 저거, 저거 봐. 계속 질질 끌 생각밖에 안 하잖아. 이렇게 해서 바퀴를 당겨야 되는데. 고래 넣으면 이제 미끄러지는 걸 알 거예요. 이제 저렇게 고생을 해야. 계속 가네. 끝까지 간다. 끝까지 가.
무조건 뭐 무릎 눌러서 앞을 던지든 당겨서 뒤를 하든. 어, 종훈이 형. 어? 야, 아, 저 형 실패 잘하네요. 그치, 저렇게 실패해야지. 야, 저기 전라도 광주 누구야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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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시도가 좋았어. 근데 너무 늦었어, 악셀 부는 게. 좀 더 빨리 불어. 점프하자마자 불었어야지. 그치? 수영형? 야, 수영형 못 올라왔네?
내려가야겠다.
형, 땡겨는 주는데 못 올라온 거예요. 땡겨는 주는데. 그치, 차라리 그게 낫지. 잘했어. 어. 수영형은 올라는 왔는데 실패한 걸로. 안재균 스타트 했습니다. 아우야, 아우야, 아우야. <laughs> 고고! 이야! 야! 자력, 자력 성공, 자력 성공. 야, 선호형 자력 성공. 야, 이거 선호 어필이다, 선호 어필. 이거 이제 선호 어필. 야, 끝났어, 끝났어.